자, 어, 일명 야생마 우리 현주 가수를 소개합니다. 힘찬 박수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, 아, 그래요? <laughs> 저는 야생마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가수 현주입니다. 후! 어, 맞아요. 선생님하고는 좀 오래된 사이입니다. 어, 가수 사이. <laughs> 어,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, 코로나 때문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, 가요계에.
관계는 아무 관계도 아니야.
근데 정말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고, 요즘에 제가 그, 보낼수없는사랑, 아까 제가 들어왔는데 막 너무 잘하시는 거 제가 위축됐어요. 원곡자가 아, 이렇게 떨려보긴 처음이에요. <laughs> 송파 오현 팡팡 노래교실 최고인 것 같아요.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잘해주셨어요. 전국 투어 중에 또 이렇게 송파구까지 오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 많이 기억해 주세요. 네. <laughs> 노래는 아, 엘프로 할까요, 그냥? 음, 그럼
실물이 훨씬 예뻐요.
진짜죠? 네, 오늘 예쁘게 하고 왔는데 <laughs> 다행이네요. 고맙습니다. 아, 보낼수없는사랑을 먼저 들려드릴까요?
네.
그러면 보낼수없는사랑 일 절은 제가 하고 이 절은 떼창해 주시는 거 어때요?
좋아요.
와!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용히 말없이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마침 그날은 비가 내렸죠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시리도록 적시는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떠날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 다시 또 돌아와요. 나의 사랑 보낼 수 없는 사랑.
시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해 주세요.
어, 별명이 뭔지 아세요? 예, 제가 다, 내가 다 얘기했으니까 알지, 연습들. <laughs> 야생마 같이 생겼죠? 예, 굉장히, 어, 성격도 좋으시고, 굉장히 발랄하고, 지금 이 앞에서 무릎 꿇고 뭐 죄진 것도 아닌데 반성한 것도 아니고, 영상 찍-, 찍고 계신 분 계시죠? 예, 이분이 누구시냐면, 어, 케이비에스에 근무하시다가, 예, 퇴임하시고 이 노래를 만드신 분이에요. 예. <laughs> 네, 그래서 우리 현주 가수 엔터테인먼트 대표를 하시면서 전국의 노래교실 투어를 하면서 이렇게 열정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 페이스북에다가 다 올릴 거예요. 예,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에 현주 친구 몇 개 해가지고 예, 나중에 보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.